일단 처음 식판부터 턱받이부터
밥
밥 빨리 먹고. 저 하박사님 유튜브 소리.
그치. 원래 간은 제 표정 제 똑똑 저러고 있냐 왜?
음, 아빠 맛있는데? 좀 더 다시 먹어볼까?
너 안 먹고 싶어?
아, 한번 먹어볼까? 아.
숨을 숨어줘. 야, 딱 넣어줘. 맛이.
어때? 먹을만해 아가야?
하빈아.
우리는 어때? 어, 씹어?
갑자기 밥맛이.
그래, 쉽네?
씹어? 잇몸으로 씹니?
오!
쉽네?
어, 괜찮아?
좀 더 좋아.
그럼 한, 좀, 좀 줘볼게.
이제 좀 느껴지는 건가?
응.
좀 넣을게.
근데 저거 턱받이 한 이유가 없잖아.
아. 뱉을까봐 한 건데 안 배, 아.
얘도 먹어.
먹는 거 같아. 근데 없어져. 오, 먹었죠. 오, 완전히 먹었어요.
이거 뭐 있어?
안 먹고 싶어요? 안 먹고 싶어요. 오늘의 밥은 여기까지 식사.
끝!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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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박수.
왜냐면 이렇게 씹어 이렇게 이렇게 입을 이렇게 씹긴 해.
아우.
근데 삼키는지는 잘 모르겠어.
일단 처음이니까 십식. 양 맞추는 게 쉽지 않. <laughs> 정갈한 피를 <laughs> 깨는 것 같은데 일대로. 아니, 여보, 어, 아니 진짜 시다 방금 영 점 영영오 것 같아 방금. 됐다 됐다. 아, 너무 웃기.
하빈아, 응. 응. 고기는 좀 먹을만하지, 하빈아. 밥도 좀 먹어야 되는데. 응, 조금만 먹어볼까? 응.
하빈아, 고기 고기.
청경채 안 먹고 신게 생겼어. <laughs> 나 이건 먹을 이건 먹을 때 하빈이 표정이 제일 기대돼.
어, 딱 시끄럽니다. 아,
<laughs> 다들 장난 아니다.
욕하던데 눈으로.
<laughs> 할 줄 아는 욕이 없어서 <laughs> 얼굴로
청경채 먹어볼게요. 청경채 하빈아. 조금 맛이 이상해 하빈아, 청경채? 응. 응. 어때? 괜찮아? 먹을만해? 조금만 더 먹어볼까? 그러면? 응.
얼굴로 먹었니 하빈아? 아직 아직 삼분의 일 남았어.
내가 먹기면 이 정도는 아닌데.
<laughs> 아니야.
약간 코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,
아니야, 하빈아?
아직 아니야. 기다려줄게. 아, 그렇지.
어, 먹네.
콜로 닦아줄게.
코에.
됐어. 아이고 아이고.
네, 양식이에요.
청경채, 사로트미, 소고기?
밥은 두 덩이 먹어야 돼. 밥 세 덩이 먹어야 되나? 두 덩이 좁냐?
어우, 두덩이 줘.
모자랄 것 같은데.
내일 당근도 줄 거잖아.
당근 하나만 말하면 괜찮아?
응. 응. 밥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? 네!
너무 됐는데?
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?
너무 됐는데 준비가?
사로트미 죽과 당근, 청경채, 소고기. 맛있는 하빈이 밥이에요. 아빠 엄마 밥도 있어요. 하빈이 같이 맛있게 밥만 먹어봅시다. 밥 먹어요. 아!
어이구 잘 먹네.
그렇지.
어이구 잘 먹어 내 새끼.
하빈이 새끼 밥 잘 먹어요.
어이구 내 새끼 잘 먹네.
응.
어이구 어이구.
아, 아이고 예쁘다.
어이구 잘 먹네. 진짜 잘 먹는다. 잘 먹지? 확실히 달라졌지 뭐야.
음. 아, 사과예요. 맛이 어때요?
오, 되게 좋아한다. 뭔가 이상한 표정이 없는데?
냠냠냠. 그쵸? 또 줘요.
오.
사과는 맛있어요. 먹고 싶어.
어머머.
아우, 바로 손가락 빼고 달려들어.
어머, 왜 이렇게 잘 먹어?
아니, 안 먹었어. 그렇지.
어.
아이, 잘 먹어요.
어머.
사과예요, 사과. 사과.
오, 사과 되게 좋아한다.
어, 바로 냠냠냠 하죠. 음, 아빠가 아직 스킬이 없쥬.
우와.
와, 우리 하빈 정말 잘 먹네. 아, 아유, 맛있나 보다, 이게.
우와. 어, 아, 사과 자주 줘야겠다.
확실히 당근이랑 청경채랑 다르게 바로 입을 열어.
우와.
하빈아, 맛있는 밥 줄게.
왜요? 다 좋아요?
네. 일단 고기 오트밀 먼저 줄게, 줄게.
어머, 어머, 아저씨.
어, 미안. 내 아빠가 <laughs> 영상 찍겠다고 너무 가까이 줬다. 멀리서 줄게. 맛있게 먹어.
하빈이 벌써 먹는 중이에요.
이거 말고 밥 먹어, 밥. 쌀오트밀, 죽과 고기, 냠냠냠.
맛있게 드세요. 괜찮아요?
다음은 양배추 애호박.
음.
맛있어요.
오, 메뉴 괜찮은데요?
다음은 쌀 오트밀 죽에 고기 또 줄게요. 냠.
맛 좋은 밥.
다음은 양배추밥.
일어나서 먹는 거예요, 하빈이?
다음은 애호박밥.
애호박밥.
손가락 들어가기 전에 아빠 빨리 줬었어야 되는데 미안.
어우, 색깔 예쁘다, 저거. 애호박.
아우. 하빈씨, 오늘 그대가 먹은 한 끼 식사예요. 식판부터 턱받이부터 분유통까지 엄청나죠? 아빠가 설거지 이 차전을 시작할 거예요. 옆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? 아빠 힘내세요를 하세요. 자, 설거지 갑니다. 아빠 힘내세요. 시작. 아빠 힘내세요. 하빈이가 있잖아요. 아빠 힘내세요. 하빈이가 있어요. 하빈이가 턱받이 응원하는 거야? <laughs> 아빠 힘내세요. 익명이 나타났다. 어, 응원 되게 열심히 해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하빈이 턱받이를 물고 빨고 하기 때문에 <laughs> 좋은 거야, 싫은 거야?
촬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웃긴다.
밥이 끝났습니다.
너 얼굴에
고객님 밥 치울게요. 고객님 미안해요. 다음에 더 많이 줄게요.
다 먹었어요?
아니 진짜 근데 분유를 늘리든가. 밥이 끝난 게 믿겨지지 않아? 미안해.
아.
하빈아, 너 뭐하니? 아, 나 지금 한 거네요. 하빈아, 거기 빠는 거 아니에요. 하빈씨. 엄마 설거지 이제 다 했어. 음, 조금만 기다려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니야, 하빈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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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빈아, 엄마 거기 깨끗이 닦긴 했는데. 아, 나 집에 한 번 해요. 엄마랑 놀자.
차조밥과 첫 숟갈은 당근. 당근과 차조밥 들어갑니다. 아, 아우, 잘 먹어요. 바로 비타민과 차조밥 들어갑니다. 하빈이, 아, 아우, 잘 먹어요. 다음에는 소고기랑 자주밥 들어갑니다. 아우, 입에 넣으면 사라지는 감자도 먹어볼까, 하빈이? 감자가 너무 고소해요. 고소. 감, 오빠 빨리 줄게요. 어, 어 미안해. 아, 비타민 맛. 이 맛은 어떤지, 질감은 어떤지 한번 음미해볼 생각은 저. <laughs> 왜 입에 들어가면 삼키니? 감자. 아이고.
애기 좋아, 애기 좋아, 애기 좋아. 애기 좋아, 애기 좋아. 아, 그래, 그래. 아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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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고기, 소고기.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어디요? 응? <laughs> 무예요, 무. 무랑 감자. 어? 아우, 맛있어, 아우, 맛있어. 아우, 맛있어, 아우, 맛있어.